딱 1분만 집중해서 들어봐.
이제 수능이잖아? 근데 전날 잠이 안 와서 멘탈이 부서질 걸 대비해서 내가 팁을 알려줄게. 일단 잠을 포기하고 밤을 새운다는 생각은 무조건 버리는 게 좋아. 수능은 암기력 같은 걸 보는 게 아니라 사고력을 보는 시험이기 때문에 두뇌 회전이 안 되는 상황이라면 진짜 시험을 망칠 수도 있어. 일단 먼저 평소에 자는 상황이랑 최대한 비슷한 환경에서 잠을 청해야 해. 갑자기 수면 안대를 쓴다거나 안 먹던 따뜻한 우유를 먹는 것보다 최대한 비슷한 상황을 만들어주는 게 좋아. 그리고 평소 자는 시간보다는 약간 일찍 침대에 누워. 근데 긴장감 때문에 잠이 안 올 텐데 조금만 시도는 해봐야 돼. 근데 20분 이상 잠에 못 든다? 이때 계속 자려고 침대에 누워있으면 오만 잡생각이 들면서 오히려 잠을 설치게 돼. 그냥 잠시 일어나서 간단한 독서나 음악 감상을 해봐. 그럼 갑자기 피곤할 때 바로 침대로 직행해서 자면 되는 거야. 이때 따뜻한 물도 반 모금만 마시고 누우면 조금 더 나이스하지. 그래도 잠을 못 자겠으면 478 호흡법을 하면 좋아. 이건 필살기인데 4초간 숨을 들이마셨다가 7초 동안 숨을 멈추고 8초간 숨을 뱉는 거야. 그리고 온몸에 힘을 빼야 해. 잘 느껴보면 인상을 쓰고 있는 경우가 많은데 얼굴 표정도 몸도 최대한 힘을 빼야 하지. 얼굴, 어깨, 팔, 다리 순으로 힘을 빼면 좋아. 그리고 478 호흡을 계속하는 거야. 그럼 갑자기 뿅 하고 잘 거야. 잠 못 자겠다고 폰 같은 거 보지 말고 괜히 빛 보면 오던 잠도 다시 가니까. 지금 이 영상도 빨리 끄고 바로 자라. 진짜 별 생각이 다 들 텐데 걱정하지 말고 푹 자.
잘 자.